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정모 포켓몬고 유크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야, 하다 하다가 유크시가 나왔다. 크레이시가 나왔다.
그러게.
하다 하다. <laughs> 초반에는 메가 펜탐으로. 오, 여덟 명 들어왔다.
그러네.
어, 근데 메가지가 가는, 가고 있는 사람 두 명밖에?
<laughs>
아니, 싫어? 너, 너도 있었어?
한 명 나갔다. 한 명 나갔네.
아, 그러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메가 독수무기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그래, 펀치! 어, 이거 어떻게 번개를 배우지? 아니, 에스퍼 타임이면 뭐 미래에기를 배워야지? 그래, 펀치! 뭐, 일곱 명이면 뭐 금방 깨겠네. 야, 내 메타그로스가 도와주고 있대? 자! 잘 봐봐. 이렇게 움직이는 순간 이렇게 된다. 고래 펀치! 에스퍼 약점은 다크라이한테도 효과가 있어.
어?
너 다크라이 있지?
어.
그걸로 내, 얘 약점을 공격하면 돼.
어?
뭐야, 누가, 누가 가재장군을 들고 왔나? 아닌가? 아, 색깔이구나. 가재장군인 줄 알았네. 잘 봐봐. 악의 파동 공격! 악의 파동! 악의 파동 공격! 응, 괜찮아? 또 다음 포켓몬이야? <laughs> 어, 현재 맘먹구리 다크라이도 뭐야? 악의 파동 공격! 누가 크로베이스를 들고 왔는지도 모르겠지만, 오, 헬가. 하긴 헬가가 불꽃 악타입이니까 뭐 효과는 좋지. 응, 괜찮아. 삼삼대야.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이거 안 아파요. <laughs> 안 아프지? 세차게 휘두르기. 세차게 휘두르기. 얘 이거 금방 깨겠는데? 자, 메가 천천입니다. 참고로 에스퍼 타입은 고스트에도 효과적이야. 너한테만 집중한 거. 다른 사람한테 이런 건 비, 다른 사람한테 원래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 자, 안전파도 공격! 안전파도 공격! 누가 타격기를 들고 왔니? 기라티나. 고스트 기라티나야. 서동을! 서동을 발사! 오케이! 자. 아하. 자, 드디어 제가 유크시를 잡았습니다. 이상 유크시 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